오늘은 정동원 군의 단독 콘서트 동화 티켓팅의 날이었습니다. 콘서트는 정동원 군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갈망하는 그의 강렬한 의지를 반영하여 기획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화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노래와 함께 토크의 비중을 높인 포크 and 콘서트로 정동원 군의 앨범 발매 이후 약 10일 후에 열리기에 팬들은 이번이 현장에서 그의 신곡을 직접 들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의 티켓팅 자격이 팬카페의 특정 등급 이상의 회원들에게만 주어졌기 때문에 팬카페에 신규 가입하는 회원 수가 급증했습니다. 그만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쏠렸던 것이죠. 티켓팅이 시작된 순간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 긴장된 마음으로 화면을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동화의 콘서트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며 정동원 군의 엄청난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티켓팅 전쟁에서 승리한 분들도 있겠지만 클릭 몇 번에 모두 매진된 화면만 마주한 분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정동원 군은 더 활발하게 활동할 것이 분명하기에 이와 같은 특별한 기회가 앞으로도 종종 찾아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이제 콘서트 티켓팅은 마무리되었고 팬들은 26일부터 28일까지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에서 열리는 정동원 군의 3일간의 콘서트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세심한 준비와 무대 매너를 믿으며 멋진 모습을 선보일 그의 무대에 기대를 걸고 응원을 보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군의 다음 활동도 많은 기대와 함께 응원해주세요.